1969년 기유생의 57세 분들, 이분들 있잖아요. 건강의 운때가 조금 하락하기는 하는데 요때 조심해서 지나가면 괜찮아요. 근데 기유생의 57세 분들 혹은 내가 뭐 건물을 갖고 있거나 사업을 하거나 장사를 하거나 이런 분들 있잖아요. 문서 금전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조금 새는 부분도 있네요. 금전이 새는 부분이 그쪽으로 샌다라기보다는 뭐 세금이 됐던 혹은 다른 쓸데없는 쪽으로 새는 게 됐던 좀 금전이 새야 되는 수도 분명히 보여지니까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기유생의 57세 분들 웬만하면 조금 조심해서 지나가시고, 어떻게 보면 사업적으로 뭔가 이렇게 속 시원하게 안 풀리는 형국이기도 해요. 그래서 기유생의 57세 분들은 있잖아요. 그냥 저한테 오세요. 내가 볼 때는 이 기유생 57세에 사업하고 장사하시는 분들 좀 깝깝한 거 있어. 근데 이분들 있잖아요. 좀 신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기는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뭔가 말을 하기가 되게 애매해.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운기가 다 다르니까. 근데 기유생의 57세 분들 공통적인 거 하나만 딱 이야기를 하자면, 그래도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려고는 해. 근데 조금 고달픈 수도 10, 11, 12월에 들어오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해서 진화를 가라 라고 보여지고, 기유생의 57세 분들 요때 10, 11, 12월 달에 혹여나 상문이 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내년 상반기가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게 풀리는데 10, 11, 12월 달에 집안진 중에 좀 뭐 아니면 도예요. 상이 들거나 경사가 나거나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좀 상이 나는 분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 기유생의 57세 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그래도 잘 다독이고 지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왜 그러냐면 이분들이 요때 멘탈이 무너지면 안 돼. 요때 멘탈 잘 잡으셔야지. 기유생의 57세 분들이 멘탈을 못 잡고 좀 무너지면 내년 수전이 너무 힘들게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10, 11, 12월 달 기유생 분들 좀 중요하게 들어오니까 요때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자녀분들한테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운때들도 들어오니까요. 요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근데 자녀가 너무 어리다, 뭐 한 10대다, 사춘기다 이러면은 솔직히 좀 그것 때문에 다투거나 자녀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부분들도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에 있어서는 기유생 57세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그러니까 기운 내셨으면 좋겠어. 이거는 10, 11, 12월 달은 좋은 것보다는 솔직히 말해서 힘든 게 조금 더 들어오는 형국이긴 한데 요것만 지나가면 좋아집니다. 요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